성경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 아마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나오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한마디로 요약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사도 요한은요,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겁니다. 혹시 누군가가 신학을 열심히 공부하다가 하나님을 알았다면 저는 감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안 게 아니다. 어, 저는 신학교에 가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헷갈렸습니다. 신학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성장한 것이 아니라 더 메말라 갔습니다. 여러분, 남녀가 서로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규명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눈빛으로 알고 마음으로 아는 거죠. 부모님의 사랑을 학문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부모님은 강원도 두메산골에서 태어나서 성품이 고드시고 인자하시고 뭐 덕이 많고 어쩌고 저쩌고, 이것이 부모를 아는 것입니까? 그것은 부모의 겉모습을 아는 거고요. 부모님의 진심을 알려면 그 사랑을 경험하면 아는 거죠. 아, 이게 부모님의 진심이구나. 또 자식을 낳아서 길러보면 부모님의 사랑을 알 수 있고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예수의 대속의 죽음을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런 뜻은 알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진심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순간 나는 이 세상에서 최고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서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원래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별짓을 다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능력은 뭐냐? 사랑입니다. 주님의, 주님의 깊고 넓은 사랑을 경험하면 세상 없는 사람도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는데 변화되지 않은 것 같아. 그거는 아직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조금 과한 예가 되겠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지존파라는 흉악범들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이십 대 아주 순박한 시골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을 납치해서 고문하고 죽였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인육까지 먹었다고 합니다. 누가 그 청년들을 그런 괴물로 만든 겁니까? 이 비정한 사회거든요. 아무도 그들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들은 심지어 부모님마저도 저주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부모의 사랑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죠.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사형당하기 얼마 전에 예수를 믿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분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천박하기 짝이 없는 자기를 위해서 죽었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해서 우리를 안타깝게 만듭니다. 세상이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왜 진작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을까? 죽는 것은 억울하지 않지만 주의 일을 하지 못하고 죽는 것이 너무 슬픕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형당할 때도 찬송을 부리며 하늘을 바라보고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만 먼저 알았다면 그 젊은이들이 변화되었을 때, 변화되었을 텐데 말이죠. 어, 시장에서 어, 만두를 만들어 파는 어머니, 어, 어떤 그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딸이 재능이, 그 미술의 재능이 있어서 미술 학원을 보낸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어, 딸이 돌아올 시간이 다 됐는데 겨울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이 그 겨울비를 맞고 올 것이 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어머니는 급히 어, 가게를 옆 가게에 맡기고 우산을 들고 불이 나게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학원으로 왔습니다. 학원에 와가지고 학원 그 유리문을 열라고 하는데 유리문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예. 허름한, 너무 급하게 왔기 때문에 옷도 못 갈아입고 허름한 브라우스에 몸빼바지를 입고 그 위에 어, 이 앞치마를 두르고 군데군데 밀가루가 묻어있는 자기의 모습. 그렇지 않아도 감수성이 예민한, 예민한 고등학생 딸이 이러한 자기의 모습, 엄마의 모습을 보면 창피해 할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골목 입구에 몸을 숨긴 채 딸이 나오기를 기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좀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학원 건물 삼 층에서 그 딸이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것을 눈길이 마주친 거예요. 근데 딸은 무심코 자기를 보더니 또 밑을 보고요. 또 자기를 보더니 또 밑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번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주눅이 들어서 도저히 딸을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죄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딸을 만나는 것을 포기하고 가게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 후 몇 달 후에 그 학원에서 작품 발표회가 있다고 해서 모처럼 옷을 차려입고 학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둘러보다가 어머니는 그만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딸의 작품 속에서 몇 달 전에 자신의 초라한 모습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작품의 제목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딸이 환하게 웃으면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딸이 서로 말없이 껴안았어요. 사랑이 공유되는 순간이죠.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것이 진짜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약 성경에 요한복음과 요한일서가 있다면 구약 성경에는 호세아서가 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 장가들어라. 하나님께서 중매를 서시는 거예요. 호세아는 생각합니다. 얼마나 좋은 교수를 소개해 주실까? 여러분, 우리가 중매를 보통 쓸 때 그 남자 여자 대충 조건을 이렇게 보면서 비슷한 사람을 매치시켜 주잖아요.
조금이라도 기울면 욕 되게 얻어먹습니다. 아니, 우리 아들로 뭘, 우리 아들을 뭘로 보고 저런 처녀를 소개시켜 주는 거야? 아니면 아니 내 금지 옥욕 같은 내 딸한테 저런 형편없는 녀석과 결혼을 하라고? 분기탱천합니다. 이게 자기 자식은 훨씬 더 커 보이는 거죠. 그래서 중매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차라리 소개하지 않는 것이 낫죠. 그런데 아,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 음란하기로 소문난 길거리 여자 고멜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자가 없어서 하필이면은 창녀입니까? 그러나 창녀 고멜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준엄한 하나님의 명령을 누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호세아는 이 여인을 사랑하고 결혼을 해서 일남, 아, 이남 일녀를 낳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좀 정신을 차리고 자신과 같이 형편없는 여자를 선택해 준 남편을 하늘같이 모시고 살았으면 좋을 텐데 옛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기어이 바람이 나서 다른 남자와 같이 도망을 친 거예요. 근데 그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고 다시 창녀가 되었고 결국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여러분, 일이 이쯤 되면은 인간적으로 고멜이 불쌍하지만 자업자득이죠. 호세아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할 만큼 했다. 나머지는 네가 감당해라. 이제 나도 좋은 여자 만나서 한번 알콩달콩 재미있게 살아봐야 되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명령하십니다. 본문 일 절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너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여러분, 억지로 할 수 없이 살라는 거 아니에요. 그 여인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한번 남성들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이거 가능합니까? 예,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사랑이 가능하다면 불가능한 사랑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이 사랑이 가능하다면 이혼은 없는 거예요. 요즘같이 툭툭하면 이혼하는 세대에 하나님께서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의 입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변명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서 어떤 이유를 대도 이혼이 합당하게 될 수 없습니다. 무슨 이유도 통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 유명한 영화 감독이 어린 딸 같은 여배우와 눈이 맞아서 사련에 빠져서 조강지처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당신과 헤어지려고 하니까 당신도 나가서 남자친구를 한번 사귀어 봐라. 이런 나쁜 놈이 있습니까? 세상에. 이런 나쁜 놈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녀석의 앞길이 환히 보여요. 이제 조금 지나면 아마 이제 거지꼴이 돼가지고 자기 마누라 앞에 와가지고 애걸복걸하면서 받아달라고 그럴 것 같아. 아마 틀림없는 사실일 겁니다. 바보 같은 녀석이죠. 이런 놈들은 잡아다가 호세아서를 공부시켜야 돼요. 그렇죠? 성경 공부를 호세아서를 시켜야 돼. 여러분, 우리가 왜 사랑에 실패합니까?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너무 재는 거예요. 너무 계산적이야. 그러니까 내가 저 남자, 내가 저 여자와 결혼하는 게 이익일까 손해일까? 그러니까 사람의 됨됨이, 성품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 학력, 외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울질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결혼이 아니라 뭡니까? 거래죠, 거래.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죠. 요즘 한국에는요, 그 검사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네. 그러니까 사법고시 패스해서 검사가 되면요, 돈 많은 집이 아주 그 사위를 삼으려고 줄을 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과 권력이 결탁하는 거죠. 그러니까 썩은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안 썩, 안 썩, 안 썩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돈과 권력이 결탁하는데. 좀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안 됐습니다만, 이제 제 사촌 여동생이 있어요. 저보다 두 살 아래인데 젊었을 때 진짜 미인이었어요. 어느 정도 미인이었냐 하면은요, 이제 길거리 옛날에 명동 다니면 영화 감독들이 보고 길거리 캐스팅을 하는 거예요. 예? 몇 번씩 그러, 그러는 거예요. 영화 감독 안, 아, 영화 배우로 안 나갔죠. 예. 걔가 다니는 고등학교에서 다니는 여학생한테 아, 우리 사촌 여동생 이쁘다니까 누구냐 그래. 누구라니까 아, 다 알아. 그 정도로 예뻐. 아주 이뻤어요. 그러니까 그 저희 작은 아버지가 뭐라 그러셨냐면, 내가 사위는 부잣집 사위놈을 얻어야 되겠다. <laughs> 그런데 진짜 부잣집 사위를 얻었어요. 어느 정도 부자냐면 집에 개인 박물관을 가지고 있을 정도의 부자예요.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이, 이 녀석이 일을 안 해. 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하는 일이 뭐냐? 술 마시고 노름하고 바람 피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한 삶입니까? 그렇죠? 그걸 남편으로 알고 지금까지 그래도 잘 섬기면서 살고 있어요. 예. 나 육십이 다 됐는데 지금. 옛날부터 미인박명이라고 했습니다. 이상한 것은요, 예쁜, 예쁘게 생긴 여자는 팔자가 세요. 네. 그리고 이상하게 못생긴 여자들이 남편의 귀여움을 받고 잘 산단 말이죠. 예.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예. 못생긴 여자는요, 나 같은 여자를 거두어줘서 고맙다고 남편한테 너무 잘하는 거예요. 서비스가 만점이야. 음, 겸손합니다. 근데 반면에 조금 나름 좀 생겼다고 하는 여자들은 하나 없이 콧대가 세요. 그래서 남편 알기를 못같이 하는 거예요. 예. 내가 당신을 구원해 줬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알아야 됩니다. 여자 예쁜 거 일 년도 못 가요. <laughs> 일 년도 못 갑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솔직히 한국에는요, 술집 가면 예쁜 여자 많거든요. 네. 좀 안 생긴 분도요, 잘해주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요, 사람은요, 누구나 그 예쁜 구석이 있어요. 그걸 뭐라 그러냐? 매력이라 그러는 거예요. 네, 매력이라고. 사랑은 계산이 아닙니다. 사랑을 하면 무조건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기를 희생하게 되는 거예요. 뭐 소, 뭐, 플러스 마이너스 따지는 거 사랑 아닙니다. 둘째로, 사랑은 보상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만큼 사랑하니까, 사랑했으니까 너도 나를 이만큼 사랑해야 된다. 그건 타락한 사랑이에요. 사랑은 일방적으로 주는 겁니다. 그 보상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울 때 내가 자식을 이렇게 잘해주니까 이 자식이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야 돼, 그렇게 생각하고 자식한테 해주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아마 그런 부모는 한, 하나도 없을 거예요. 예. 저는 제 그 손녀, 손자, 이제 외손자도 생겼지만 손녀한테 잘해주면서 얘가 나한테 잘해주겠, 요만큼도 생각 안 합니다. 예. 잘해주긴 뭘 잘해줘요. 예.
예를 들면 뭐 자녀가 애가 물에 빠졌어요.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린다. 그러면은 아버지가 내가 수영을 할 수 있나 없나 이거 따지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뛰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종종 둘 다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도 수영 못하거든. 예. 그것이 사랑이에요. 예. 사랑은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셋째로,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은요, 찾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은 만들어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을 찾고 있어요. 예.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랑이 어디, 어딨나? 내가 나를 사랑해 줄 만한 사랑이, 사람이 어딨나? 그, 그거 아닙니다. 사랑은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나라 고대 설화 중에서 바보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 얘기 다 알잖아요. 그 삼국사기에 나온 얘기입니다. 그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그 바보 온달, 아, 뭐 그 스토리는 다 없애버리고요. 바보 온달하고 평강공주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평원왕이었거든요. 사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바보니까. 근데 평강공주가 바보 온달을 공부시키고 뭐 훈련시키고 뭐 연습시키고 해가지고 장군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싸움에 나가서 큰 공을 세웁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유명한 장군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그 평원왕이 사위로 받아들이죠. 바보 온달을. 그 온달 장군은 그 오백구십 년 신라와의 전쟁에서 전사합니다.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관이 움직이질 않아요. 평강공주가 와서 관을 어루만지니까 관이 움직였다. 그래서 장례를 치렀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사랑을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은요, 감정이나 감성이 아닙니다. 사랑은 뭔지 아세요? 의지입니다. 의지. 그 요새 젊은이들이 뭐 필이 통한다, 뭐 필이 꽂힌다. 그거, 그거 헤어지는 거예요. 그거 헤어지는 거예요. 필 안 꽂히, 필이 꽂혔다가 그러면 필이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헤어지는 거죠. 네. 여러분, 감정은 오래 가지 않아요. 사랑은 의지로 하는 겁니다. 결혼 생활 오래 하는 사람들 뭐 사랑하는 감정이 불타서 지금도 사는 겁니까? 우리 나장로님, 나권사님하고 사랑이 불타서 지금 사십니까? <laughs> 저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거짓말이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 불길은요, 재가 된 지 오래됩니다. 재로 됐죠, 재로. 예. 의지로 같이 사는 거예요. 행복은요, 행복은 행복이 우리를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각자의 책임이에요. 여러분, 아름다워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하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도 고멜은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그녀를 받아들입니다. 근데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그녀의 몸값을 지불을 했어요. 우리 본문 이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를 사고. 예, 어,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을, 한 호멜 반을 주고 호멜, 어, 고멜을 샀습니다. 근데 그 당시 노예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은 삼십이에요, 은 삼십. 예수, 예수님을 팔 때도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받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노예 값은 노동력으로 따지거든요. 예, 여자 노동력이 약하니까 반값이에요, 반값. 은 열다섯 개. 예, 그게 여자의 노비값이에요. 음. 어, 은 열다섯 개가 얼마나 되는 돈인지 모르지만 별로 많은 돈은 아니에요. 예. 아마 소나 말보다 값이 싼 거예요. 예. 왜냐면 노동력으로 따지면 소나 말이 사람의 몇 배잖아요. 그래서 어, 참고로 고려시대 때 노비값을 보면요, 얼마인지 아세요? 소 한 마리에 남자 노비 둘이에요, 둘. 그리고 소 한 마리에 여자 노비 셋. 그러니까 사람값이 소값보다 훨씬 싼 거예요, 그 당시에. 호세아는 사랑을 위해서 값을, 값을 지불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뭔지 아세요? 사랑은 공짜가 아니에요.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이 지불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대신 지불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중국에서 그 탈북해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한 사람 구원하는데 얼마 드는지 아세요? 이천 불 듭니다. 이천 불. 음, 이천 불? 뭐 적은 돈 아니죠. 그러나 한 생명을 구원하는데 이천 불? 쓸만한 돈이죠. 그래서 독지가들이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천 불을 기꺼이 냅니다. 음.
여러분, 독일이 통일될 때요, 통일되기 전에 동독에서 많은 사람들이 넘어옵니다. 그러면 동독 정부가 어, 이번 달에 오천 명 넘어갔는데 오천 명 사람값 내놔 돈 청구했어요. 서독 정부가 오천 명 값 줬어요. 그 돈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 천문학적인 금액을 줬어요. 사람 넘어온 숫자대로 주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감당했냐? 시민들이, 주민들이 세금 내서 감당한 거예요. 그 돈이 밑거름이 돼서 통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통일은 공짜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사랑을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값을 지불했습니다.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값을 치렀는데 당신의 목숨을 주신 거예요. 그 값이 너무 크기 때문에 도무지 갚을 것이 없는 거예요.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라는 겁니다. 은 열다섯 개나 은 삼십이 아닙니다. 미화로 이천 불 아니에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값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값없이 그 은혜를 주신 겁니다. 우리 본문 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본문 삼 절 시작. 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좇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야, 이거 호세아가 하는 꼴을 좀 보십시오. 너는 행음하지, 어, 너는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좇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야, 이건 뭐 남자 망신 다 시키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말 속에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를 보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했습니다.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죄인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죄인의 친구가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의 본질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동정이 아닙니다. 사랑은요, 공감입니다. 공감. 진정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 입장이 되는 겁니다. 호세아는요, 고멜의 입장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고백했어요. 나도 네게 그리할 테니까 너도 나에게 충실해 줄 수 있겠니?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네 죄를 짊어지고 죽었으니까 너도 내게 충실할 수 있겠니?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멜은요, 더러운 여인이었지만 호세아의 이 요청에 응답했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멜 그러면 지저분하고 더럽고 음란하고, 근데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보다 낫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그렇게 주님께서 내가 너를 위해서 목숨을 줬는데 너도 충실할 수 있겠니? 여러분, 네 대답할 수 있겠어요? 주님 쫓아갈 수 있겠어요? 본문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겼다. 그러나 여호와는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알려면 부모가 되어서 자식을 낳고 키워봐야지 알 수 있는 거죠. 지난달에, 아니, 지난주에 저는 제 딸네 집을 가서 제 처를 픽업했습니다. 제 처는 한 달 동안 딸네 집 그 좁은 뉴욕 한 팔백 스퀘어 피트 방 하나, 거기서 애기 보고 밥 해줬어요. 뭐 한 거예요? 뭐, 뭐 한 거죠? 한 달 동안? 식모살이 한 거지, 뭐 식모살이. 예. 딸 가진 부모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제 처가 그러더라고요. 기쁘게 했다. 왜요? 자기 딸이니까. 예. 그리고 우리 딸도 감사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말이죠, 제가 가서 제 딸 이렇게 보니까 갓난아기 낳고 그 후유증, 그리고 그 아기를 키우느라고 뭐 세 시간에 한 번씩 젖을 주고 자다 말고 젖 주고 짜증도 안 내더라고요. 걔가 난 그렇게 짜증 안 내는지 처음 봤어. 예, 지 새끼니까. 근데 고생을 굉장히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도 그렇게 컸어. 제 딸은 아마 아기를 키우면서 부모의 은혜를 느끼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깊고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깊고도 깊다는 것을 알고 그 사랑을 감사하는, 그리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